토통령의 토지 이야기, 공매, 경매야 친구하자. 안녕하세요, 토통령입니다. 이 영상은 20대 이상이면 모두가 알아둬야 할 꿀팁이오니 끝까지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20대, 30대 분들도 이제 결혼 준비도 하고 집도 사고 땅도 사고 추후 재테크도 해야 하니 미리 미리 준비합시다. 알아둬서 나쁠 것 하나도 없습니다. 내겐 너무 먼 미래라고 하시는 분, 미래는 내가 어떻게 만들어 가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으니 절대로 포기하시면 안 돼요. 저도 40대 초반인데 10대부터 아프던 허리로 인해 지금은 전신 안 아픈 데가 없어요. 왕왕왕왕 아파 보신 분은 그 마음 잘 아실 거예요. 일주일에 두 번씩 치료받으면서 힘이 정말 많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30대 초반대에는 회사 생활을 하다 자영업이 하고 싶어 프랜차이즈로 떡카페를 하다가 쫄딱쫄딱 망해받기도 하고요. 삶이란 내 마음 내 뜻대로 잘 되지 않고 인생은 고통의 연속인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언젠가는 분명히 좋은 날이 올 거예요. 우리의 목적은 돈을 벌어서 가족들과 행복하게 사는 거고, 그리고 또 힘들게 번 돈을 잘 지켜야 하니까요. 서두가 길었네요. 자, 오늘은 주택 또는 아파트를 매매하려고 할 때에는 이건 20대 30대에 해당하겠죠. 또 땅을 사고 팔 때, 이건 여러분 모두에게 해당되겠죠. 얼마나 사야 잘 산 건지, 또 얼마에 팔아야 잘 판 건지, 그리고 얼마에 경락받아야 잘 받은 건지 등은 또 내가 사려고 하는 부동산 혹은 내가 산 집 주변에 개발 호재가 있는지 낱낱이 보는 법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으실 준비 되셨나요? 토통령이 항상 좋은 영상을 준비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게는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자, 부동산 매매, 교환, 경락 등으로 이 물건의 가치, 가격을 정확히 알고 매수 혹은 매도하는 것이 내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거고 가치를 증대시키는 것 아니겠어요? 아무리 좋은 위치의 토지라도 주변 시세보다 너무너무 높은 가격에 구매했다면 또 주변 시세보다 엄청 저렴하게 잘 구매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 쓸모없는 땅이고 시간이 지나도 매도를 하려고 해도 매수하려는 사람이 없다면 이 또한 잘못된 투자 아닐까요? 부동산은 마트에서 파는 물건처럼 정찰 가격이 아닙니다. 부동산은 하나같이 똑같이 생긴 물건이 없고 여러 개가 아니라 단 한 개이기 때문입니다. 주변 개발 호재나 정부 부동산 규제 상황에 따라 오르락 내리락 하죠. 즉 정확한 가격이 없어요. 부동산도 주식처럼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부동산의 가격은 파는 사람 마음, 그리고 사고 싶은 사람의 마음, 그냥 즉 부르는 게 값입니다. 어떤 분은 말씀하시죠. 아파트 가격이 똑같지 않냐고. 네, 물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파트도 같은 위치, 같은 동, 몇 호, 몇 층 이렇게 모두 다르고, 또 아파트 내부 인테리어 금타일 대리석 장식을 했냐, 아니면 은타일 마루바닥을 했냐, 실크 벽지냐, 일반 벽지냐, 그리고 사용 상태도 다 다를 거고, 그쵸? 즉 이런 것을 일물일가의 법칙이라고 하죠. 어렵나요? 자, 끊어서 해볼게요. 일물, 한 개의 물건, 한 개의 부동산에 일가, 한 가지의 가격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파트는 그래도 그나마 시세 파악이 쉽죠. 조금은 다르지만 비슷하게 생겼죠. 같은 동, 같은 면적, 같은 위치 등을 고려하면 그나마 비슷하죠. 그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죠. 나 혼자 많이 받고 싶어 남들 평균 5억 부를 때 8억을 부르면 눈에 뻔히 보이는 가격인데 안 사죠. 그죠? 하지만 토지라는 놈은 정말 다릅니다. 바로 인접 토지라도 가격이 정말 천차만별입니다. 자, 이제부터 어떻게 시작하는지 한번 같이 시작해 볼게요. 먼저 네이버 검색창에 국토교통부 실거래가라고 입력을 하시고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본 해당 홈페이지로 오게 되는데, 아파트, 연립, 단독, 오피스텔, 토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검색어를 입력해 주시고 여기 개나리 아파트가 궁금하다 그러면 여기에 맞게끔 연도별, 월별, 면적별, 금액별 이렇게 다 비교를 하실 수가 있고, 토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토지로 이동하시고 내가 원하는 위치를 입력을 하시게 되면 됩니다.
저는 이제 토지는 일물일가의 법칙에 따라 아파트는 그래도 지역 부동산에 전화를 해보시면 대략 그 평수에 맞게끔 시세가 정해졌지만, 토지라는 거는 정말 그 금액이 다 각기 제각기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확인해 보시는 방법이죠. 저는 요즘 핫한 경기도 평택시 진위면에 있는 토지를 미리 이제 검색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이렇게 보면 이제 법정동, 제가 원하고 있는 법정동이 마산리다. 그럼 2019년도에 마산리, 그다음 지목별로 전답, 과수원, 목장 이렇게 지목별로 클릭을 하실 수가 있고, 용도는 주상, 공록 지역별로 해갖고 기타 지역 전체 안 누르시면 전체 지역을 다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마산리 4땡땡 번지에 8m 도로의 면적은 515제곱미터, 거래 계약 일자는 3월에 11월에서 11일에서 20일 사이에 4천에 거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거를 거래 면적이 515니 평환산을 하게 되면은 515 곱하기 0.3025를 누르게 되면 평수로 따지면 155.7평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 평환산 시 제곱미터 곱하기 0.3025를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4천만 원에서 나누기 157평은 평당 25만 5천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실제 거래 가액을 확인을 해 보시면 됩니다. 자, 모두들 알고 계시는 이야기죠. 자, 그리고 마산리 4땡땡 번지가 정확한 위치도 또한 표시가 되지 않습니다. 그죠? 마산리 8땡땡 위치도 마찬가지고 도로 조건 8m고 8m고, 그죠? 너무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요즘에 새로 나온 벨류맵이라는 것을 소개를 해 드릴게요. 벨류맵은 이름 자체가 벨류맵입니다. 그리고 제가 금방 확인했듯이 평택 진위면, 요즘 핫한 진위역 있는 데를 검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입력창에 내가 매수하고자 하는 토지의 위치, 아니면 내가 매도하고자 하는 토지의 위치를 중심으로 이렇게 연도별 얼마의 거래가 되었는지 나옵니다. 그죠? 그리고 이렇게 스크롤 이동해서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 자, 그럼 기능은 토지만 보고 싶다 그러면 토지만, 지금은 전체 토지, 단독주택, 상업, 공장, 상가, 경매 등 파란색 불이 들어왔기 때문에 전체를 다 보겠다고 했는 거고, 총액과 단가를 보게 되면 총액은 이 면적의 총 금액, 샀는 금액 1억 3천에 샀다는 거고요. 단가를 옮기시게 되면 평당 39만원에 샀다는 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제곱미터로 하게 되면 1.20만원, 12만원 정도죠. 그리고 평으로 환산하면 3배 정도가 되니 한 39만원 정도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원하시는 위치의 거래 금액을 클릭을 해보게 되면 평택시 진위면 하북리에 434-2번지에 이제 거래 면적당 39만원이 거래가 되었고 총 면적의 1억 3천에 몇 월 2008년 5월에 거래가 되었다는 게 확인이 되고요. 쭉 내려보시면 토지의 정보, 지목은 답, 이용 상황은 전, 그 다음에 농림지역이고 면적은 1101제곱미터고 이렇게 지금 공시지가는 뭐 10만 1600원이다. 그리고 주변에 제일 중요한 주변에 개발 정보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죠? 평택, 서정연립주택 재건축 사업. 그럼 여기서 제가 사고자 하는 거리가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보시면 되고, 경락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이렇게 세 개만 우선 보여지는데 더 보기를 누르시면 평택 만호지구, 이게 비단 이게 이 토지만이 아니라 전국의 토지가 다 나와가 있으니 내가 원하는 위치를 검색창에 꼭 검색을 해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세한 정보, 대출이 얼마 정도 된다 라는 이렇게 유익한 정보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떤 분의 의뢰로 토지를 매수를 하려고 하는데 금액을 좀 알아봐 달라 하시더라고요. 실제 요 어딘가 있었던 부동산이었는데 여기 제가 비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한 70만원 정도 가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 이유는 여기 이제 최근에 보면 시세들이 몇 년도, 2018년도 뭐 70만원에 거래된 게 있어요, 평균. 그리고 여기는 도로 주변에 또 역 주변에 또 붙어 있다 보니 좀 더 비싸게 거래되었는데, 이게 농림지역이라도, 같은 농림지역이라도 농림지역에 개발이 된다는 거는 개발할 수가 거의 없어요. 로또 맞는 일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뭐 농림지역에 신도시가 들어온다, 산업단지가 들어온다, 이거는 정말 로또 맞는 확률입니다. 농림지역이라는 거는 옛날 7, 80년도 때 쌀 생산을 기반으로 해가, 그때는 쌀이 많이 없을 때 쌀 생산을 기반으로 해갖고 바둑판처럼 반듯반듯하게 농지 정리를 해놓은 토지입니다. 그러다 보니 여기에 무자비하게 개발을 해서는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계획관리라든지 이렇게 우리는 토지 투자하시는 분들은 주거지역이라든지 자연녹지라든지 이런 데 투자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말이 딴 데로 샜는데요. 한 6.80만원, 한 여기 70만원에 등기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시니 왜 여기에 경매가 1.600, 160만원에 되었는데 여기에서 120만원에 사면 저렴한 거 아니냐. 왜냐, 진위역 뒤쪽 부위니까요. 근데 제가 금방 말씀드렸지 농림지역과 자연녹지지역만 천지 차이입니다. 자연녹지는 말 그대로 주거지랑 같은 용도라고 보시면 돼요. 단지 건물을 짓는 면적에서 좀 작게 지을 수 있을 뿐, 그죠? 농림지역하고는 천차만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토지 시세를 알아보신다 그러면은 누구에게도 속지 않고 정확하게 사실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토지 공부를 좀 많이 하다 보면은 이렇게 색깔만 봐도, 그리고 이 지적 모양만 봐도 여기는 농림지역이구나, 여기는 연한 연두색이니 자연 녹지지구나, 여기는 노란색이니 주거지역이구나, 여기는 보라색이니 공업지역이구나, 그리고 조금 더 핑크빛 도는 데가 있어요. 그런 데는 상업지역이구나. 공부를 조금씩 천천히 조금씩 하시다 보면 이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물론 지역마다 여기 색깔은 조금씩 다를 수가 있지만 대부분은 거의 비슷합니다. 정말 내가 실제로 꼭 사고 싶은 토지가 있다면 주변에 좋더라, 카더라, 통신은 이제 그만, 현장에 직접 가 보셔서 개발이 가능한 땅인지, 임야면 경사도가 어느 정도인지, 또 도로에 붙은 땅인지, 도로가 없는 땅, 맹지라고 하는데 도로가 없으면 건축이 전혀 불가능합니다. 현장 가기 전 위성사진과 토지 이용 계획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매수하고자 하는 땅을 소개받았다면 첫 번째, 직원을 꼭 불러달라 하세요. 보안상 비밀이다, 비밀상 알려주지 못한다는 것은 못 쓰는 땅을 소개를 하고 비싼 가격에 팔기 위해서입니다. 두 번째, 토지계획 확인원을 꼭 확인해 보시고 개발이 가능한 땅인지 모르겠다면 관할 지자체에 전화하셔서 직원을 불러주시고 내가 건물을 짓고자 하는 건물이 단독주택이면 단독주택, 근린생활시설이면 근린생활시설, 이런 용어가 어렵다면 집 지을 수 있냐, 아니면 커피 전문점을 내고 싶다 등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지자체 주무관이 친절하게 알려줄 겁니다.
세 번째, 또 금방 알려드린 벨류맵을 통한 일반 주변에 매매되고 있는 시세를 꼭 확인하세요. 자, 제가 한 예로 이렇게 그 경기도 화성시 송산면 독지리 이제 땅을 한번 분석해 볼게요. 송산시티 타운 옆에 땅이니 이런 게 무슨 법인 뭐 경매회사에서 저렴하게 판매 광고를 막 합니다. 여기는 뭐 주거지로 개발될 용지니 나중에 택지가 조성이 되면 평당 300, 400씩 하니까 주변에 20만 원이면 아주 상대적으로 저렴해 보이죠. 하지만 실제 이렇게 바둑판으로 쪼개져 있는 토지를 보게 되면, 아, 기획에서 지적 분할했구나. 아, 이 토지는 쓸 가능성이 쓸모가 없는 땅일 수도 있구나. 물론 모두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금방 말씀드렸다시피 맹지, 그리고 임야의 경사도, 그 다음에 보존관리냐, 공익용 산지냐, 이렇게 하면 실제 길이 없는 땅이기 때문에 나 혼자 건축을 하고 싶다 해서 건축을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도로 옆에 접도를 해 있어야지만이 건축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공익용 산지, 공익을 위해서만 써라. 그 다음에 보존산지, 보존하라. 그런 겁니다. 제 아무리 상대적으로 저렴하나 개발할 수 없는 땅이라면 아무리 저렴하게 산들 무슨 소용이 있겠냐는 겁니까? 그죠? 그래서 금방 말씀드린 1번, 2번, 3번 꼭 체크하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 여기까지 들어주신다고 수고 많으셨고요. 벨류맵을 통한 시세 확인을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번 더 영상으로 제공했으니 참고 바랍니다. 오늘의 토통령은 여기까지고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네이버 블로그에 토통령의 토지 이야기를 쳐보시게 되면 많은 분석글들이 있으니 오셔서 댓글을 달아주시게 돼갖고 서로 소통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